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함수 fx에 대하여 gx가 fx 0이 아닐 때는 이런 함수, fx가 0일 때는 3. 자, 이 조건을 만족시킬 때 g5를 구하는 문제니까 fx 함수를 완성시켜야 됩니다. 우선 이 밑에 이 조건이, 자, 만약에 마이너스 1을 빼버리면 함수값, 극한값 같은 조건인데 연속 조건에서 지금 마이너스 1이 있기 때문에 연속이 아니다, 맞지? Gx는 x가 3에서 불연속입니다. 자, 그래서 만약에 f3이 0이면 x에다가 3을 집어넣었을 때 0이면 이 밑에 형태가 되기 때문에 x에다가 3을 넣은 g3 값이 바로 3이 되겠다, 맞죠? 따라서 여기에 3을 집어넣어서 limit x가 3의 극한값은 2가 되면서, 자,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르다, 맞지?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거고요. 그러면 이 gx는 x가 3으로 접근하는 경우고, 자, 그 경우에 fx가 0이 안 되는 경우, 네, 이거는 지금 함수값이거든요. 따라서 얘를 대입할 수 있는 겁니다. X가 3으로 접근할 때 gx 대신에 fx분의 fx 더하기 3, fx 더하기 1, 이 녀석이 2로 수렴하는 경우고, f3이 0이기 때문에 분모 0으로 가잖아. 당연히 분자도 0으로 가야만 수렴할 수 있겠죠. 따라서 분자에 3을 접근할 때, 즉 f6, f3 더하기 1, 이 값이 0이 돼야 되는데 f3이 0이기 때문에 0 될 수 없고 당연히 f6이 0이 돼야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인수정리에 의해서 3차함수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x-3, x-6, 자, x-k, 이제 k만 구하면 끝나겠죠. 극한값이, 자, 이 조건 나와 있기 때문에 다시 이 녀석을, 네, 이 식에다가 다시 집어넣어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limit X가 3으로 갈 때, 자, fx x-3 x-6 x-k분의 x 플러스 3이기 때문에 바로 대입을 할게요. X x-3 x- 자, 플러스 3 마이너스 k가 되겠다. 맞죠? 자, 여기는 사실 할 필요 없죠. 네, 여기는 곱하기 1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3을 접근해 버리면 얘가 3이 되고, 아, 0이 되고, 네, 1이기 때문에. 따라서 자, 이렇게 약분되고요. 자, x3으로 자, 대입을 하면요. 마이너스 3 곱하기 3 마이너스 k 분의 3의 6 마이너스 k, 이 값이 바로 극한값 2가 되는 거야. 여기서 네, k 값을 결정할 수 있겠죠. K가 4가 되고, 따라서 fx 함수는 x-3, x-6, x-4로 결정이 되겠고, 자, 우리 구하는 것은 G5이기 때문에 즉 fx가 0 되지 않은 곳이죠. 네, G5, x에다가 5를 집어넣어 버리면 G5는 0이 아니잖아, 맞지? 그렇기 때문에 위에 녀석에다가 집어넣어서 네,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F5분의 F8에다가 F5 플러스 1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F5는 계산하시면 대입해서 네, 마이너스 2가 나오고 F8은 대입하시면 자, 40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정리를 하시면 G5 값은 20으로 결정되겠고 정답은 4번입니다.